아니 근데 키니치를 데리고 다니면서 특산물인지 몰랐다고? 그냥 손 자국이 뜨길래 필드보스인가 싶어가지고 <laughs> 거기만 피해 다녔대. 두두둔. 아, 이분 지난번에 걸렸던 것 같은데. 검기를 두 번 잡아주세요. 지난번에도 검기 아니었어? <laughs> 일단은 들어가 보죠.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 번개치네. 역시 뉴비 월드인가?
별이여, 강림하소서.
화이팅! 힘내라. 화이팅! 힘내라. 할 수 있다. 화이팅! 힘내라. 힘내라. 증발들이 계속 나오는 거 봐. <laughs> 얼었어. Oh my god. <laughs> 이러니까 뉴비들 잡기 힘들어하지. 빨리 이거 번개 저거 해결해야 잡기 편할 텐데, 그지? 애가 난리가 났어 지금.
꽃이여, 타올라라!
어디가? <laughs> 뉴비 주작 얘한테 날려야지 왜 분신한테 날려. <laughs> 아이씨 개웃겨. 아이고 죽었어. 분신 말고 얘 잡아야 돼. 걔가 아니야, 얘야 얘. 분신 잡아야지. 어.
심판한다. 앗!
<laughs> 아니 다 해놓고 궁극기 한 번도 못 맞췄어. 엥? 비 오는 거 이펙트 아닌가요? 아닙니다. 비를 그치게 할 수 있어요. 월드 임무 오로바시 유사라는 임무를 하면 이나즈마에 비가 안 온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히든 뉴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히든 뉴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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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혹시 그 아까 채팅창에 시안님이라고 계셨거든요? 계세요? 혹시 아직도? 어, 계신다! 어, 안녕하세요. 신청을 하셨나 근데? 로데이아랑 취령버섯이랑 폭염나무 부탁드려요. 가능하면 많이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데이아랑 취령버섯이랑 폭염나무. 와, 나비아랑 종려가 있네. 안녕하세요. 폭염나무 누구 때문에. 아, 베넷. 아, 베넷. 일단 뭐가 제일 어려워요? 폭염이 제일 어렵다고? 아, 폭염나무가 어려울 캐릭터 풀이다 이거. 그러니까 물 캐릭터가 뭐라도 하나 있었으면 쉬웠을 텐데.
네, 키니치 데리고 가죠. 아래에 바바라로 불실드 먼저 부셔주세요. 어, 거기다 때려. 그러고 지금 키니치 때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딜 잘 나오네. 잘한다, 잘한다. 끝! 별거 없죠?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키니치는 잘 키웠는데 내가 보기엔 밑에 있는 쉴드를 못 깨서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음. <laughs> 한 시간이 증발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뉴비들이 대부분 못 잡으면 이유를 분석해야 되는데 그 쉴드를 계속 키니치로만 때리고 있었으니. 자, 그럼 로데이아 가볼까요? 그럼 푸리나로 수영한다고? 아, 그렇네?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가고 있었어. 오, 만두 나오네. 와, 이게 전무도 끼고 있어서 그래, 이거. 그러니까 이러니까 뉴비 입장에서는 폭염나무가 <laughs> 훨씬 어려운 거야. 솔직히 힐만 주면 알아서 잡을 걸 알아서. 와, 저거 저렇게 걸리는구나. 와, 아니 키니치 개사기네. 저거 공중에 있는 거 그냥 잡네. 와우, 진짜 편하다 키니치. 이러니까 키니치 때문에 로데이아가 안 어렵지. 그러니까 <laughs> 요즘 뉴빈들은 다 엠지하네. 어, 나타 캐릭터들 쓰니까 그냥 뭐 그냥 다 잡히네. 아, 특성을 잘 해놓으니까 바로 딜 나오잖아. 아, 근데 뉴비 지금 칠형버섯 타이나리 키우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풀딜러로 겹쳐서 차라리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는 딜러 하나 정해서 거기 파티 먼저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요. 아니, 왜냐면 이게 진짜 모자라, 재화가. 일단 그러면 종려랑 베넷 먼저 키우고 이나즈마 가서 이제 토마 키우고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라피스 부족? 콜라피스? 그 연비 데리고 다니면 콜라피스 위치 알려주는 거 알아요? 그 캐릭터들마다 특산품 위치 알려주는 애들이 있어. 뭐 예를 들어 연비의 특성 중에 뭐가 있냐면 미니맵 주위에 리월 지역의 특산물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연비를 이렇게 파티에 넣어놓으면 또 미니맵에 이렇게 손 모양이 뜨면서 콜라피스 위치 알려주긴 해요. 근데 가끔 리월에 있는 특산품이다 보니까 콜라피스뿐만 아니라 뭐 유리주머니, 유리백합 이런 것도 다 알려주긴 하지만 몬드가 클레랑 미카, 이나즈마가 고로, 그리고 수메르가 타이나리, 세토스도다. 폰타인이 리니 클로린도 좀 비싼 애들이긴 해. 그리고 나타가 말라니, 카치나, 키니치 이렇게. 아니 근데 키니치를 데리고 다니면서 특산물인지 몰랐다고?
그냥 손자국이 뜨길래 필드보스인가 싶어가지고 <laughs> 거기만 피해 다녔대. <laughs> 아니 그런 필드에 돌아다닐 데가 없었을 텐데. 아, 생각보다 많길래 나타는 많은가 보다 싶었다고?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로. 근데 이게 혹시나 하는 말인데 그 못 찾겠으면 여기 호요랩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호요버스 게임들 모아서 이, 이 커뮤니티 사이트야. 여기 보면 티바트 월드맵이라고 있어. 여기 티바트 월드맵에 이런 식으로 콜라피스 위치 다 뜹니다. 요즘에는 만약에 내가 이게 재료가 들어가잖아? 추적할 수 있는 거 알지? 요즘은. 이게 만약에 내가 캐릭터를 올려야 돼. 근데 얘가 부족해. 그럼 여기서 채집 누르면 이렇게 떠요, 요즘은. 그래서 요런 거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음, 요렇게 해가지고 찾아보게끔. 그럼 가볼게요. 안녕.